우리들의 블루스에서 춘희와 은기편을 보고 눈물을 흘리지 않은 시청자가 없을 정도로 최고의 열연을 보여준 고두심 배우. 실제로 오불 십육 화는 방송 당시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죠. 극중 현춘이가 손녀 손은기를 갑작스럽게 맡게 된 배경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짠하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늘 마을 사람들의 든든한 중심이 되어졌던 현춘이가 이렇게 무너져 내린 모습은 처음이었고, 이를 앙다물고 슬픔을 억누르려고 하지만 잘 되지 않는 듯 눈물을 흘리는 현춘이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감동 이상의 전율을 전해줬습니다. 김혜자 배우와 더불어 명실상부 대한민국의 대배우 고두심, 지상파 연기대상 최다 수상자이자 방송 삼 사 백상예술대상에서 모두 대상을 수상한 유일한 대한민국의 배우라는 점과 우리들의 블루스 속 현춘이의 아들 만수 역을 맡은 김정환 배우가 실제 고두심 배우의 아들이라는 사실, 그리고 과거 애마부인의 출연 제의까지 받았다는 엄청난 사건까지 오늘 정말 엄청난 정보들을 모아왔습니다. 자, 그럼 감탄을 유발하는 내공 깊은 열연을 보여준 고두심 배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이름 고두심, 천구백오십일 년생으로 만 칠십일 세, 김혜자는 천구백사십일 년생으로 열 살 차이가 난다는 사실. 김혜자와 더불어 국민 엄마로 불리며 남녀노소에게 사랑받는 대한민국의 대배우입니다. 지상파 연기 대상 최다 수상자이자 방송 삼 사와 백상예술대상에서 모두 대상을 수상한 유일한 대한민국의 배우이며, 데뷔 이십팔 년 차이던 이천 년도에 에스비에스 연기 대상까지 수상하며 백상예술대상 티비 부문 대상을 포함해 텔레비전 드라마에서 활동하는 배우가 받을 수 있는 대상은 모두 다 받은 유일한 배우이기도 하죠. 백상예술대상을 포함하면 총 대상 수상 횟수는 칠 회로 이는 모든 배우를 통틀어 역대 대상 최다 수상 이 위인 기록입니다. 참고로 일 위는 김혜자 배우. 그 기록이 증명하는 만큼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압도적인 연기력을 지녔고 젊은 시절부터 노년이 된 지금까지 연기력으론 단 한 번도 잡음이 없었던 배우로 유명하죠. 엠비씨 공채 오 기 전체 일 등으로 입사했는데 동기로는 한인수, 현석, 이계인, 박정수, 김정아 등이 있습니다. 엠비씨 입사 후 잔심부름 및 단역만 전전하였고 수익도 제대로 얻지 못하자 연기를 그만두고 일반 회사에 취직해 이 년가량 일을 했기도 한 그녀는 고두심을 눈여겨봤던 드라마 피디에게 연락을 받고 갈대라는 작품으로 화려하게 복귀하게 됩니다. 국민엄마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데뷔 초창기부터 갓난아이를 업고 다니는 엄마 역을 했는데요. 김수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상당히 어린 나이부터 노역을 맡기 시작한 편이라고 합니다. 사랑의 굴레나 전원일기를 기점으로 상당히 빠르게 엄마 전문 배우가 되어버렸죠. 힐링캠프 출연 시에도 이런 점을 아쉬워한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여배우들의 로망인 사랑에 살고 사랑에 죽는 비련의 여주인공 역을 한 번도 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글래머라서 한복 맵시가 나지 않아 춘향전 주연에서 탈락한 적이 있다고 했으며 같은 이유로 애마부인 캐스팅 제의를 받은 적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인촌이 진행하던 역사 스페셜의 후임 진행자였는데요. 이렇게 연희 있는 동년배이자 긍정적인 대중 이미지를 가진 연기자로서 정치계 입문의 장관까지 역임한 유인촌과는 달리 고두심 역시 정치 입문 제안을 받아왔으나 연기자의 길을 고수하기 위해 딱 잘라 거절했다고 하죠.
고두심은 제주역으로 나와 바로 상경했다고 하는데요. 고등학생 때까지 한국무용을 했고 서울의 모대학에 무용특기생으로 입학할 기회가 생겼으나 집안의 완강한 반대로 결국 친구가 대신 그 학교에 진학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짜낸 묘안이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던 셋째 오빠의 밥을 해주겠다는 것. 집안에서는 그제야 허락을 해주셔서 올라왔다고 합니다. 제주에서 태어나 고등학생 때까지 제주에서 자랐기에 제주어를 능숙하게 사용하는 고두심 배우. 서울에서 열린 제주도민 체육대회 때 제주 방언으로 대화하는 장면을 볼 수 있는데요.
살당 원하면 과점수다.
제주를 배경으로 제작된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에서도 그의 유창한 제주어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벼락 터덕 엠신가 영 거더진 육은 모르고 영에 나 후보들랑 영 해 다 먹도록 정환 점들 앉았다 이 동네 사람들.
고두심은 제주도의 상징적인 인물이고 제주 홍보에 적극적으로 나서다 보니 제주 내에서 영향력이 강한 편이라고 하는데요. 제주의 웬만한 맛집에서는 고두심이 등장하면 알아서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하고, 우리들의 블루스 촬영 당시 잠시 길을 막고 촬영 중에 약주 거하게 걸친 할아버지가 구수한 욕설과 호통으로 제작진을 혼낸 적이 있었는데, 고두심이 삼촌 나 봐봐, 나 누구야, 나 고두심이야 한마디로 정리했다고 합니다. 함께 출연한 배우 최영준의 인터뷰에 의하면 이 말을 하며 할아버지를 모시고 동네 한 바퀴를 돌았고 촬영이 무사히 재개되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일반인 사업가와 결혼해 구십팔 년 헤어졌는데 원인은 밝히지 않았고 다만 슬하에 일남 일녀를 키운다고 합니다. 딸은 미국에 유학가서 만난 재미동포와 결혼해 미국에서 살고 있고 아들은 배우 김정환인데요. 디어 마이 프렌즈에서 장인복 역할이었습니다. 누나 장난이 역이 고두심이라 친엄마의 친동생 역이죠. 그리고 우리들의 블루스에서 춘희의 아들 만수 역할을 김정환 배우가 맡아서 현실과 드라마 모두 엄마와 아들이 된 셈이죠. 이건 몰랐네요. 최고의 연기력으로 시청자들에게 감동 이상의 전율을 보여주는 고두심 배우님, 오래오래 고두심 배우님의 연기를 보고 싶네요. 영상 좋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상 수달이었습니다.